여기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삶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여자가 있습니다. 여자는 스스로를 속이며 슬픔을 외면하고 있죠. 오늘은 이런 사랑과 상처를 끌어안고 살아가는 이들을 보듬어줄 아주 특별한 이야기, 보라색 사과의 마음입니다. 영화 대 영화인 줄 아셨죠? 북경식입니다. 네, 저 남자는 차로 행인을 치어 죽게 한 피고인입니다.
정말, 정말 그곳에서 사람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집행유예 3년을 받은 걸 보니 과실이 크진 않았나 보죠. 큰 사건을 겪었지만 아주 잘 이겨내 보겠다며 친구에게 말하는 남자.
잘 이겨내야지.
인상도 서글서글하니 진심으로 죄를 뉘우치고 있는 듯한 남자. 정말 어쩔 수 없는 사고였나 봅니다. 네, 사고를 당한 피해자의 언니인 은영 씨와 법정 안의 사람들은 피고인의 절절한 호소에 마음이 약해지는 듯한데요. 하지만 사실 이 사고에는 끔찍한 뒷이야기가 있습니다. 사고가 나던 날 이별을 통보한 여자친구에게 골목에서 폭력을 휘두른 이 남자.
네가 감히 나한테 헤어지자는 말을 해?
진짜로 죽여버리겠다며 차를 몰고 여자친구에게 돌진한 것인데요. 그러다가 제풀에 겁을 먹어 핸들을 확 틀었는데요. 그때 골목에서 나오는 은주를 치게 된 거지요. 그렇게 너무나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한 우리의 주인공 동생 은주. 아니, 저런 놈이 겨우 집행유예 3년을 받은 거예요? 우리의 주인공 은영 씨는 갑작스러운 동생의 죽음에 눈물조차 흘릴 수 없습니다.
은주야, 내 딸 은주야.
<laughs> 은주야. <laughs>
막내딸의 죽음에 어머니와 아버지가 무너져 버렸기에 모든 일은 은영 씨가 도맡을 수밖에 없게 되었고, 그렇게 고통스러운 시간은 어찌어찌 흘러 반년이 지났지만 남은 가족들의 상처는 쉽사리 회복되지 않고, 네, 가족들 상담 다 받으셔야 해요. 극복하셔야 합니다.
너한테는 늘 고맙고 미안하다. 넌 언제나 자기 일 하나는 늘 똑부러지게 잘했지. 이번에도 네가 없었으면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다.
당연한 일인데요.
우리 은영 씨는 그냥 괜찮다 괜찮다 하면서 상담받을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laughs> 진짜 웃기네요.
사실 은영 씨는 자신이 사이코패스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친구와 웃고 떠들기도 하며 아무렇지 않게 지냅니다. 여전히 눈물도 나지 않고요. 또 수영 강좌도 등록하면서 체력 관리도 하죠. 정말 남들이 보기에 아무렇지도 않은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는 은영 씨. 이제 은영 씨는 모든 것이 다 괜찮아졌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동생의 사고가 잘 기억도 나지 않고 눈물도 나지 않고 그냥 모든 것이 말라버린 듯한 느낌이었죠. 그러던 와중에 은영 씨의 남자친구는 이별을 통보합니다.
진짜 질린다 너.
남친이 위로를 해주면 동정하지 말라고, 화를 내면 역시 난 그것밖에 안 된다며 끝없는 자기 비하와 자격지심을 보인 은영 씨.
사실 은영 씨는 괜찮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번역가로 일을 하던 은영 씨는 동생의 사고 후에 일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처리할 일이 정말 많았겠죠.
해줄 수 있겠어요? 일 많은 거 아는데 얄팍한 인연 믿고 억지로 떠넘기는 것 같아 미안하네요. 아니에요. 저도 믿을 만한 사람과 하면 좋죠. 좋은 책이에요. 일단 한번 읽어보고 말해줘요.
그래도 은영 씨가 인복이 있나 봅니다. So sweet한 표정으로 은영 씨에게 일감을 주는 편집자. 네, 힘든 일이 있을 땐 바쁜 게 차라리 낫죠. 밤낮 없이 번역에 몰입하는 우리 은영 씨. 그러던 중 저자 칼린의 글에 마음이 뺏기고 저자 칼린은 보라색 사과에 대한 이야기를 해줍니다. 응? 사과가 어떻게 보라색이죠? 이 사과가 보라색이라서 보라색이라는 건데 왜 빨강이냐고 물으시면 난 모르지. 상당히 철학적인 이야기에 은영 씨는 칼린에게 묻고 싶은 것이 생기고 은영 씨는 칼린에게 직접 메일을 보내기로 합니다. 정말 아무에게도 드러내지 않았던 동생 은주의 사고 이후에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은영 씨. 자신이 여지껏 눈물을 흘리지 않았다라는 것도 털어놓는데요. 자, 그로부터 3주 후 전화통화를 하던 은영 씨에게 칼린이 보내온 메일이 눈에 띕니다.
잠깐만. 전화 좀 끊을게.
네, 칼린에게서는 메일이 두 통 왔습니다. 하나는 번역자에게, 또 하나는 은영에게. So sweet 칼린의 메일을 읽은 후에 신기하게도 여태껏 텅 비어있던 은영 씨의 눈이 반짝입니다. 눈물인지 빛인지 모를 반짝이는 것들로 가득 찬 은영 씨의 눈. 분명 칼린의 메일이 은영에게 변화를 준 것 같습니다. 아, 과연 칼린 씨는 어떤 말로 은영을 위로했던 걸까요? 사실 어떠한 말보다 솔직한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고 위로의 말을 들은 후에 은영 씨의 감정에 동요가 생긴 거겠죠. 사랑하는 이를 잃고 나서의 상처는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요? 여러분도 아픔과 상처를 그냥 묻어두고 있지는 않나요? 사랑과 상처를 끌어안고 살아가는 이들을 보듬을 특별한 이야기. 한국 문학을 이끌고 있는 젊은 작가들이 들려주는 공감의 목소리, 보라색 사과의 마음입니다.